혹시 영화나 게임 속 캐릭터처럼 내 사진 한 장만으로 나만의 디지털 아바타를 만들고 심지어 스마트폰에서도 실시간으로 움직이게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또는 만화 캐릭터나 조각상 같은 특별한 스타일의 아바타도 내 표정과 움직임을 따라하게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디지털 아바타를 만드는 건 전문가의 영역이었고 만들어도 어딘가 어색하거나 특정 스타일로만 한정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내 사진으로 좀 더 자연스럽고 내가 원하는 대로 제어할 수 있는 아바타를 만들 수 없을까 하는 고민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고민을 해결하기 위한 연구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비교적 최근 기술인 LivePortrait부터 시작해서 최신 연구들을 살펴볼 예정인데요. 어떻게 사진 한 장만으로 이렇게 놀랍도록 사실적이고 제어 가능하며 심지어 다양한 스타일까지 소화하는 디지털 아바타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그 핵심 원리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AI로 만들어지는 디지털 휴먼 기술의 현재와 미래를 엿보실 수 있을 겁니다. LivePortrait부터 얘기해볼까요? LivePortrait는 24년 중반쯤에 나왔는데요. 그 당시 주류였지만 무거웠던 diffusion 모델 대신 implicit keypoint를 활용한 warping 방식을 선택을 했습니다. Implicit keypoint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얼굴 인식 앱 같은 데서 보는 눈끝, 코끝 같은 그런 명시적인 랜드마크들과는 조금 다르고요. AI가 사진 속 얼굴에서 스스로 학습해서 찾아내는 저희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anchor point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I는 이 anchor point들이 내 사진, 저희가 제공하는 소스죠. 그리고 움직이는 영상, 따라하게 만들 영상 사이에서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파악을 합니다. 이 변화하는 패턴이 바로 내 얼굴을 어떻게 잡아늘리고 줄여서, 즉 warping하는 거죠. 새로운 표정이나 포즈를 만들지에 대한 정보가 되는 겁니다. 이 warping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속도인데요. Diffusion 모델처럼 복잡한 계산이 필요하진 않거든요. 실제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LivePortrait는 TensorRT로 최적화되어서 한 프레임당 0.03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60fps의 1분짜리 driving 영상을 2분 만에 작업을 할 수 있죠. 그리고 stitching으로 배경과 자연스럽게 합치거나 retargeting으로 눈 깜빡임, 입 모양을 세밀하게 조절하는 능력도 있습니다. 물론 LivePortrait도 미세한 움직임을 더 잘 학습시키기 위해서 명시적인 랜드마크 정보를 학습 단계에 한해서 보조적으로 활용하기도 했죠. 하지만 이렇게 효율적인 만큼 아주 큰 움직임이나 다양한 스타일 표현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LivePortrait 이후 연구의 흐름은 diffusion 모델로 다시 넘어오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diffusion 모델이 만들어내는 이미지, 비디오 품질이 압도적으로 좋고 복잡한 배경이나 질감 표현, 다양한 스타일에 대한 일반화 성능도 훨씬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늘 소개드릴 최신 연구들은 이미지 생성 모델을 넘어서 비디오 생성에 특화된 SVD나 Diffusion Transformer를 직접 활용을 하죠. 이건 비유를 하자면 사진 편집 툴이 아니라 영상 편집 툴을 기반으로 아바타를 만드는 것과 같아서 프레임 간 움직임이 훨씬 부드럽고 자연스러워지는 temporal consistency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diffusion 모델로 품질은 좋아졌지만 어떻게 움직임을 더 잘 제어할 것인가는 여전히 중요한 문제였죠. Hunyuan Portrait는 랜드마크 방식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영상에서 바로 추출한 implicit 모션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LivePortrait랑 비슷한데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움직임의 강도를 파악해서 디테일을 조절하고 이전 프레임과 다음 프레임의 움직임의 정보를 참고를 해서 훨씬 자연스러운 표정 변화를 만들어내죠.
ACTalker는 목소리와 표정이라는 두 가지 다른 종류의 움직임 정보를 동시에 서로 엉키지 않게 제어하는 방법을 제시를 했습니다. 차세대 transformer 구조라고 불렸던 Mamba와 MaskDrop이라는 기술로 마치 얼굴의 각 부분을 별도로 제어했죠. 오디오는 입술을 담당하고 비디오는 눈과 눈썹, 얼굴의 움직임 같은 거를 맡는 역할을 나눠줘서 유저가 제시한 driving 비디오의 충돌을 막았습니다. 더 자연스러운 영상을 만들 수가 있었죠. Fantasy Talking은 얼굴 표정뿐만 아니라 말할 때 미세하게 움직이는 몸이나 배경까지 자연스럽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dual stage alignment로 영상 전체의 큰 움직임과 입술 디테일을 따로 또 같이 학습하고 심지어 움직임의 강도까지 조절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2D 이미지 합성을 넘어서 아바타를 아예 3차원 또는 4차원 데이터로 만들려고 하는 시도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LAM은 3D Gaussian Splatting이라는 기술을 사용을 하는데요. 이건 수많은 3D blob으로 아바타를 입체적으로 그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Gaussian Splatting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기존 3D 모델이 주로 삼각형 면, mesh라고 표현하는 것으로 물체를 표현을 했다면 Gaussian Splatting은 아주 작고 색깔과 투명도, 크기, 방향 정보를 가진 수많은 3D blob들로 3D 공간을 채워서 물체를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LAM에서는 AI가 입력 사진을 보고 기본적인 3D 얼굴 형태인 plane 모델을 바탕으로 이 3D blob들을 어디에 어떤 색과 크기, 투명도로 배치할지를 학습을 합니다. 심지어 머리카락과 같은 세밀한 부분을 표현하기 위해서 각 blob의 위치를 미세하게 조정하기도 하죠. 이 Gaussian 방식의 최대 장점은 렌더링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는 건데요. LAM은 이 점을 활용해서 사진 한 장으로 3D Gaussian 아바타를 만든 뒤에 애니메이션은 별도 AI 없이 표준 3D 기술을 이용해 처리를 하고 렌더링은 이 빠른 Gaussian Splatting으로 처리를 합니다. 그 결과로 스마트폰 같은 일반 기기에서도 실시간으로 부드럽게 움직이는 3D 아바타를 볼 수 있게 된 거죠. AvatarArtist라는 연구는 여기서 더 나아가 만화, 조각상 등 어떤 스타일의 이미지든 4D 아바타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런 다양한 스타일의 4D 데이터는 세상에 거의 없기 때문에 이 연구팀은 직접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고안을 했는데요. AI 모델 두 개를 활용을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AI 2D Diffusion이 실제 사진을 만화나 조각상 스타일로 바꾸면서도 표정과 포즈는 그대로 유지시키고, 두 번째 AI인 4D GAN이 이 변환된 이미지들을 가지고 parametric triplane이라는 특수한 4D 데이터를 대량으로 생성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합성된 데이터를 이용해서 AvatarArtist라는 모델 자체를 학습을 하게 된 거죠. 이렇게 합성 데이터로 모델을 학습했기 때문에 사실상 스타일 제한 없이 어떤 이미지든 이렇게 살아 움직이는 4D 아바타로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을 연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잘 움직여도 원래 내 모습과 다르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원본 이미지의 나다움, 정체성을 지키는 기술인 identity preservation도 핵심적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Hunyuan Portrait는 얼굴의 특징과 이미지의 디테일을 정교하게 결합하는 IM Adapter를 사용을 했고요.
FantasyTalking은 움직임을 방해하지 않도록 얼굴 영역에만 집중하는 attention을 사용을 합니다. LAM은 애초에 표준 3D 모델인 Flame 기반으로 만들기 때문에 아이덴티티 유지가 비교적 용이하고 AvatarArtist는 최종 렌더링 단계에서 원본 이미지의 특징을 다시 참고해서 스타일이 변해도 원본의 느낌을 살려줍니다. 이렇게 최신 portrait 애니메이션 연구들을 살펴봤는데요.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지 않나요? 불과 몇 년 사이에 사진 한 장으로 시작해서 스마트폰에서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3D 아바타, 심지어 상상하는 모든 스타일의 4D 아바타까지 만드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 기술들을 보면서 단순히 신기함을 넘어서 앞으로 우리가 디지털 세상에서 소통하는 방식이 많이 달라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저희 같은 개인 창작자들이나 1인 기업가들에게 엄청난 창의적 도구를 제공하면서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상상력을 현실로 만드는 장벽이 점점 낮아지고 있으니까요. 오늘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엔드플랜의 은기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